많이 느꼈던 그 시간에는 아, 어떻게 하면 이 우울을 빨리 걷어낼 수 있을까? 어떻게 하면 좀 생명력이 넘치는, 활력이 넘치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를 굉장히 깊이 고민했었어요. 오늘 제가 알려드리고 싶은 것은 뭐냐면, 어떻게 하면 생명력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? 어떻게 하면 에너지가 넘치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? 어떻게 하면 운이 좋아질까? 이런 거하고도 연결이 되겠죠. 왜냐하면 좋은 에너지를 방사하고 좋은 에너지를 뿜뿜뿜 내뿜는 사람에게는 사람들이 이렇게 다가오기 마련이니까요. 여러분, 어떻게 하면 좋은 에너지, 생명력 있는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을까요? 먼저 첫 번째는 감사입니다. 눈 뜨자마자 아, 감사하다. 뭐가? <laughs> 감사하게 아무것도 없어도 아, 감사하다 라고 말하는 거죠. 그 말부터 하는 거예요. 그런데 저는 정말 죽고 싶었고 정말 힘들었을 때 어떤 게 감사했냐면요.